2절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저로 왕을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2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보내어 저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고하여 가로되 그랬지요. 여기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요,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은 마음을 굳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런 부탁을 많이 하셨어요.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여호수아한테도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 다음에 신약 성경에 너는 두 마음을 품지 말라 부정하다. 야고보서 1장에 나와 있죠. 여러분들은요, 지금 설명해 드린 얘기를 잘 들으시고 깨달은 말씀에 담대하시고 깨달은 말씀에 두 마음을 품지 마세요. 꼭 한 마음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 앞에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시간은 뭐 언제나 2분이다고 오후 시간에 왕에 대한 이야기. 이스라엘의 초대 왕 그러면은 사울 왕이죠. 두 번째 왕 그러면 다윗이지요. 세 번째 왕 그러면은 누구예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다고. 네 번째 왕 그러면은 여기 이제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스라엘 민족의 온전한 왕이다로 볼 수 없지요. 왜냐하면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르호보암이 대를 이었죠. 르호보암 때에 여로보암이 나왔어요. 여기에 여로보암이 나와가지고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향해 있었던 백성들을 몽땅 데리고 나가서 북이스라엘 왕국을 설립한 사람이 여로보암이다고. 이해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솔로몬이야. 여기에서 이해를 잘해야 돼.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성전을 짓는다. 2년이면 다 끝나잖아. 2년도 안 걸리지. 1년이면 다 끝나지. 근데 그때 당시로는 성전을 짓는다면 몇 년, 몇십 년 걸린다고. 근데 이제 솔로몬이 왕 위에 올라서자마자 솔로몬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했죠. 성전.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다윗한테, 다윗, 너는 네 손에 피를 많이 묻혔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 짓는 것은 네가 짓지 말고 네 아들 솔로몬한테 맡겨라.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그러면은 솔로몬 혼자서 성전을 지을 수가 있냐 이거지. 못 짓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려니까 백성들을 많이 부역에 동원을 해가지고 성전을 짓게 했다고. 근데 문제는 백성들이 공짜로 했냐 이거죠. 공짜로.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백성들한테 성전을 짓게 하는 데 있어서는 거기에 따르는 대금을 전부 다 지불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성전 짓는 공사가 시간이 오래 걸렸다. 또 이제 성전만 짓는 것이 아니고 성전 짓고 난 다음에 솔로몬 궁도 지었지요. 시간이 오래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렸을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허구한 날 일이야. 쉬는 시간이 없었대. 허구한 날 일이야. 솔로몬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르호보암의 대를 이어서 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럴 때에 여로보암이 찾아옵니다. 찾아올 때에 여로보암은 백성들의 대표로 왔어. 대표로 딱 왔다고. 그 여로보암한테 묻지요. 당신의 아버지는 우리한테 노역을 시켰다. 당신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겠느냐? 이걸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솔로몬 시대에 궁을 다 지었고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다 지었으니까 르호보암 시대에는 그것을 안 물어봐도 성전 짓는 일이 끝났으니까 일이 없지요. 궁을 짓는 일이 끝났으니까 일이 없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여로보암이라는 자가 르호보암한테 와서 너네 아버지는 우리한테 노역을 시켰다. 너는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뭐가 깔려 있는 거야? 여로보암의 마음 가운데는 편히 쉬었으면 좋겠다. 이 말은, 이 마음은 여로보암에게 있는 마음이 아니고, 아니야. 누구한테 있는 마음이야? 백성에게 있는 마음. 왜냐하면 여로보암이라는 자는 솔로몬이 죽이려고 해가지고 애굽으로 도망갔던 사람이니까 노역을 한 사람이 안 한 사람이? 안 한 사람이. 읽어보자고. <clears throat> 역대하 10장 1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저로 왕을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애굽에서부터 돌아와 그랬으니까, 그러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일을 안 했다는 거죠. 백성들만 일을 했다. 그런데 이제 여로보암이 백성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았더니 노역에 지친 거죠. 노역에. 그러면 이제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백성들한테, 백성의 대표로 가가지고 왕한테 질문한 내용이, 너네 아버지는 우리한테 노역을 시켰다. 너는 우리를 어떻게 치리하겠느냐라는 질문을 해. 그러면 이 질문의 내용들을 백성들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우리들의 노역, 우리들의 힘든 일을 덜어주기 위해서 올라간 자로 볼 수 있겠죠. 마음을 대충 이해를 하셨나요? 다시 읽어보자고. 이제 이걸 잘 깨달아야 돼. 자, 10장입니다. 10장 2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그 다음에 3절. 무리가 보내어 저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해서, 그러면 이제 백성들의 요구는 노역 좀 끝내달라 그 말이죠. 이 말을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대표로 르호보암한테 했다 이 말이에요. 요런 이야기를 할 때에 백성의 마음 가운데는 좀 쉬었으면 좋겠다. 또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바깥에서 본다면은 성전을 짓는 것을 끝냈다. 궁을 짓는 것은 끝냈다. 그럼 그냥 두어도 얘네들은 쉬는 거다고, 쉬는 거. 그 만약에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혹은 솔로몬 다윗 집안 가운데 충성된 자라면 백성들한테 그 일을 알려주어야 맞지요.
너네들이 얘기를 안 해도 조금 있으면은 이제는 고역이 끝났다. 얘기를 해줘야 맞는 거다고. 그런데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저는 노동도 안 해본 사람이 백성들의 대표로 나가서 백성들의 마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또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르호보암이라는 사람도 미련한 거죠. 미련한 말이, 우리 아버지는 노역으로 했다. 나는 그보다 더 심한 것으로 하겠다로 대답을 했다고. 그러면 엄격히 따지면 르호보암도 할 일이 없어. 그 백성들한테 시킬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억하심정으로 아버지보다 더 큰 노역으로 너네들을 징치하겠다 해서 재밌는 말을 썼지요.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0절입니다. 10절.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구하여 가로되 이 백성들이 왕께 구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나의 새끼 손가락이 내 부친의 허리보다 굵으니, 이 말은 뭔 얘기야? 지가 지 애비보다 낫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내 새끼 손가락이 여기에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그 얘기는 아버지보다 내가 뛰어나게 낫다 이 말이다고. 그러므로 나보다 못한 아버지가 500kg짜리 멍에를 메었으면 나는 아버지보다 큰 자니까 1500kg를 매게 하겠다 그 말이다고. 이해됐어요? 다음에 읽어드리겠습니다. 11절. 내 부친이 너희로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체했으나 나는 전갈로 하리라 하소서. 그랬으니까 백성들한테 겁을 빡 준 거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을 들었던 백성과 여로보암이 그러면 우리는 너희를 따를 수가 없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백성들을 몽땅 데리고 나가서 나라를 세운 게 북이스라엘 왕국이다고. 그럼 이것은 백성들의 마음을 묘하게 이용을 해서 나라를 새롭게 세운 그러한 자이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여로보암이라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자른 자가 되는 거지. 그럼 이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복받는 자가 되겠어? 복을 못 받는 자가 되겠어? 여로보암. 읽어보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12장입니다. 12장. 12장. 열왕기상 12장을 보자고.
열왕기상 12장 25절입니다. 열왕기상 12장 25절 똑같이 여로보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라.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해서, 그럼 여로보암의 마음은 진짜로 백성들의 그 멍에를 벗겨주기 위해서 나라를 분리한 겁니까? 지가 왕 되기 위해서야. 그렇죠. 여기 보니까 지가 왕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백성들 위해 자기를 세우려고 분리했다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 절을 보겠습니다. 28절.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금송아지를 여호와로 세웠지요. 두 번째 31절 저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그 레위인만 제사장 되어져야 맞습니다. 근데 아무나 제사장 되었다. 그 다음에 8월 곧 그달 15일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단에 올라가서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 지은 산당의 제사장은 베델에서 세웠더라. 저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8월 15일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여로보암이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까봐 여로보암이라는 자가 법을 바꿔 법을 바꿔가지고 백성들로 하나님의 법을 쫓지 못하게 만들고 자기가 만든 법을 쫓게끔 만들었던 그자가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분들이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를 읽어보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의 죄로 인하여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끝내는 여로보암이 저주를 받게 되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야 둘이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런데 요 진리를 쫓는 데에 마음과 몸이 피곤할 수가 있다고. 예를 들어보자고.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그 이명희 권사라고 있나 모르겠네. 있긴 있다고. 근데 그 양반이 첫째 주, 셋째 주 그러면은 전도하러 꼭 옵니다. 오면은 언젠가 내가 가방을 들어봤더니 가방 무게가 한 127kg는 되는 거고, 그런 걸 메고, 또 이제 그 원래 그 하는 일이 그 뭐 산후조리원에서 아이들이 필요한 용품을 판매하는 그러한 일을 하지요. 그런데 이제 그런 모든 일들을 하는 와중이지요. 그때에 교회에서 정해놓기를 첫째 주, 셋째 주는 전도하는 날로 정해놓았어. 근데 만약에 그 시간대에 다른 조리원 가서 물건을 팔면 돈이 들어와. 그 시간대에 그냥 주변에 있으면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 옮기지 않아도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오는 것 힘든 일이죠. 그 다음에 또 분명히 돈이 생기는 일인데도 포기하고 왔어. 마음 가운데 그건 역시도 무거운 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라라고 명한 일이기 때문에 자기의 몸이 힘들고 어려워도 온다는 거다고. 근데 만약에 이것이 정석인데, 정석이야. 내 마음에 아, 일하면 좀 피곤한데 전화를 해가지고 목사님 오늘은 아무 일도 없는데 내가 그 어디 좀 가야 되겠어가지고 좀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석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 마음이에요? 여로보암 마음이죠? 여로보암. 안 그래요? 그렇잖아. 여러분들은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잘해야 되는 거다고. 또 성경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 성경이에요. 환자가 있어. 그러면 당연히 손을 얹고 기도해줘서 치료해줘야 맞는 건데, 그런데 거기에 체면 따지죠. 내 체면에 안 되는 거죠. 또 오래전에 있었던 이야기야. 지금 이제 그분이 은퇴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그 양반 김 목사라고 있다. 그 양반하고 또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전 목사님하고 또 이제 최 목사라고 있다고. 그 양반들이 대전에 한번 만나면은 그 목사님들 갈 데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목욕탕 자주 간다고. 그러면 이제 목욕탕에 그때만 해도 이제 막 한증막이 막 유행되고 막 그럴 때니까 사람들이 많지요. 땀도 빼고 막.
그런데 김 목사님이 아파가지고 나를 만나러 왔어. 우리 셋이서 이제 들어갔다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많고 우리는 다 빨가 벗었으니까. 그럼 아픈 거예요. 목사님 아픕니다. 어디 가요? 아, 여기가 자꾸만 아프고 뭐 그래. 그러면서 그 욕실 바닥에 드러누워 버려. 기도해달라고. 이 재미있잖아. 우리끼리 얘기지만 얼마나 창피한 일이야 그냥 보면은. 근데 거기에 옷 벗고 드러누워 목사님 기도해. <laughs> 그럼 난 또 하는 거야 예수 이름으로. <laughs> 얼마나 재밌냐고. 또 이제 그 뭡니까 그 지금 그 장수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세요. 그분이 이제 능력이 어떻게 나타난다를 깨달았어. 그냥 아무도 목욕탕 갔습니다. 그 목욕탕 가지고 이렇게 목욕하다 보니까 누가 옆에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손만 대면 날 것 같다는 거지. 손만 대면. 그래서 빨가벗고 가서 자기 기도해 주겠다고 <laughs> 기도해 준 겁니다. 재밌죠. 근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체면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을 무시한다면은 여로보암과 같은 마음이에요. 감이 잡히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에 작은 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여러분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달려가는 마음이 여로보암 같은 마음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확실하다면 힘들어도 그 길로 가고, 그 다음에 조금 지친다 그러다 가면 거기에는 끝나 있다는 거죠. 조금만 있으면 끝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캐치를 못하고 그냥 뺀질거리고 꼼수를 쓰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 하나로교회 성도님들은요, 여로보암 생각을 잘 하시고 절대로 이와 같은 마음을 먹는 성도가 한 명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우직한 게 좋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합시다. 옳은 길로 갑시다.